야, 요거 드디어 새로 나왔다는 그거 요즘에 이정재가 선전하는 그 라면 아니야. 이거 더 미식라면인가. 야, 이거 아주 하림에서 이제 또 새롭게 또 이제 라면 시장까지 뛰어들었나 보네. 요거 한번 하림에서 나온 빽하게 한번 어? 맛봐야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라면은 여러분들 핫한 라면, 이정재가 선전하는 그 더 미식 라면이라고 해가지고 도대체 그 무슨 라면이길래 관심 있게 보니까 이거 새로운 라면을 이번에 하림에서 라면 시장에 이제 하림이 들어온다 들어온다 하더니 이번에 요 미식 라면을 통해가지고 이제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패키지 형식으로 멀티팩으로 살라 그랬다가 또 괜히 샀다가 맛없으면은 처치 곤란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하나만 사서 또 매운 건 또 그다지 좋아하지 않으니까 그냥 담백한 닭고기 육수 국물로 맛을 낸 장인라면 한번 일단은 맛보려고 구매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뭐 나중에 맛있으면 뭐 얼큰한 맛도 먹고 뭐 담백한 맛도 별도로 또 사서 먹으면 되니까 오늘은 가볍게 한번 미식라면 나왔으니까 한번 맛을 봐야 되겠죠. 미식의 생활이 되도록 할게요. 여러분 보시면 여러분들 20시간 고아낸 장인의 육수와 바람에 말린 면 끝까지 깔끔하게 담백한 맛으로 중량 112g에 380칼로리. 야, 약간은 풀무원의 건면하고 좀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네요, 여러분들. 여기 닭고기 사골과 동골, 버섯의 황금 비율로 고아낸 청양고추와 무, 대파 시원한 맛을 더한 그런 닭육수를 넣어서 반죽해서 풍미를 살린 꼬불꼬불 면발. 야, 일상 요리가 미식 하는 당신을 위해 건강한 그런 라면으로 나왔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조리 방법은 뭐 일반 국물라면하고 뭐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500ml 담아 넣고 4분 30분간 끓인 다음에 맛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나트륨이 1370mg, 뭐 나트륨 함량은 뭐 다른 라면하고 뭐 비슷비슷한데 칼로리는 확실히 줄였습니다, 여러분들. 예, 탄수화물은 14g 23%, 지방이 4.3g 8%, 콜레스테롤이 5mg에 2% 들어있네. 단백질이 11g 20%. 건더기 스프하고, 아, 이게 액상이네. 이게 엔지네, 여러분들. 아, 요즘엔 다 분말 스타일로 또 나오는데 건 목이버섯과 건당근, 건파, 청양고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는 확실히 뭐 건면 스타일이네요, 여러분. 미식라면 하림 거 지금 이렇게 한번 끓여와봤습니다. 건더기 양이나 뭐 이런 것들은 뭐 풍성하게 그래도 첫 출시한 기념인지 모르겠으나 좀 꽤 건더기가 좀 양이 있네요, 여러분들. 면발이나 뭐 이런 거는 뭐 크게 다른 건 없고요, 여러분들. 딱 풀무원 건면 바람에 말린 좀 담백한 그런 스타일이야. 그 닭백숙 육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닭 육수가 아주 강하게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막 이렇게 파나 이런 건더기 뭐 이런 거 미역 뭐 이런 것들이 꽤 있어. 고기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여러분들. 야, 이거 한번 그러면은 국물 맛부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라면 중에 그 삼양에서 나오는 나가사키 짬뽕 그런 라면 그런 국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딱 돼, 여러분들. 매콤하면서 또 그 진한 그 육수 국물만이 갖고 있는 그 뽀얀 육수 국물 있잖아요, 여러분들. 닭 육수 국물이 아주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국물 맛, 나가사키 짬뽕 라면 뭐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국물 맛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풀무원 라면과 지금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라면 회사들의 장점들을 담아 모아서 요 하림에서 아주 고급진 버전 형식의 이제 웰빙 느낌도 가미해서 이렇게 나오는 그런 라면이 아닌가 뭐 그렇게 느껴져요, 여러분. 시원한 육수 국물이 확실히 담백하긴 담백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육수 국물에 그 아직 닭백숙 육수 국물이 깊이가 아주 풍미가 아주 제대로 살아있긴 하네요, 여러분. 좀 신경 쓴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 맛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면발부터.
굉장히 아주 쫄깃쫄깃하고 면이 아주 탄력 있네, 여러분들. 쫄깃쫄깃한 게 거의 뭐 여기 지금 이미지상 나와 있는 거하고, 예, 뭐 별반 끓여놓은 라면하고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다고 이 국물 자체가 굉장히 아주 김치 같은 거랑 이렇게 깍두기 같은 거랑 먹었을 때 좋을 만한 딱 그런 짠맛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감칠맛 있게 느껴진다는 거. 매콤한 그런 국물 맛도 느껴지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담백하고 순하지만 그런대로 또 개운한 그런 맛도 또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아주 밥 말아 먹고 싶어지는, 고추가 들어있구나. 건고추가. 청양초 같은 그런 느낌으로 딱 되어 있어가지고 매콤하네, 여러분들. 뭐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뭐 그렇다고 뭐 맛이 뭐 독특하거나 뭐 특별한 그런 맛은 아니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던 육수 국물을 가지고 베이스로 한 그런 라면들하고 뭐 크게 뭐 차이는 없지만, 예, 또 하림만이 갖고 있는 좀 더 진한 육수 국물, 요거는 확실히 아무래도 하림이 이제 닭을 전문으로 가공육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회사라서 그런지 아주 국물 맛 자체는 굉장히 아주 진합니다. 뭐 면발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여러분. 예. 이렇게 해서 밥 말아 먹으면 굉장히 아주 맛있을 만한 그런 국물 맛. 여러분들도 더 미식, 하림에서 나오는 더 미식, 장인라면 담백한 맛. 이게 뭐 얼큰한 맛도 있는데 조금 더 제 개인적으로는 뭐 얼큰한 맛보다는 뭐 개인적으로 담백한 맛 이런 좀 순한 맛을 더 선호하는데 뭐 좀 얼큰하고 칼칼한 그런 좀 매운 라면이 땡기시는 분들은 그 얼큰한 맛으로 맛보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뭐 맛이 이상하거나 뭐 그렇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늘상 먹던 라면의 맛을 그대로 구현시킨 그런 라면의 맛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해서 맛보시면 딱 좋을 만한 그런 라면의 맛을 가지고 있는 하림 장인라면 담백한 맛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은, 물론 뭐 농심, 오뚜기, 뭐 풀무원 다양한 회사에서 나오고 있는데 또 하나의 또 라면 경쟁 회사가 또 하나 생겼다는 거. 이렇게 또 이제 소비자들이 또 선택의 폭이 넓어지면 또 먹는 재미와 또 선택을 하는 또 재미가 또 다양한 라면이 또 하림에서 또 출시할지 되게 궁금해지는 그런 라면 시장이 이제 펼쳐지지 않을까, 굉장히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여러분들도 직접 맛보시고 이렇게 라면, 미식라면, 미식 장인라면 한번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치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